당뇨하고 고혈압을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는 간단한 거를 좀 말씀드리고, 그 전에 어제 0시부로 코로나 확진자가 13,012명이 됐어요. 그 전날 8,000명대에서 이 13,000명대로다가 급진적으로다가 이게 늘어났어요. 이제 이거는 코로나19가 지금 계속 변이를 하고 있는데 델타 변이에서 지금 오미크론 변이로다가 넘어왔기 때문에 지난주에 우리나라에서는 이 50.3%가 돼가지고 이 우세종이 돼버렸어요, 오미크론이. 그러면서 하루 이틀 사이에 이렇게 확 늘어난 겁니다. 근데 이런 현상은 당분간 있을 겁니다. 그래 아마 2, 3만까지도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제 우리는 그럴수록 방역 수칙 잘 지키시면 되고, 단 이 오미크론은 감염력은 지금까지 이제 전 세계에서 비교한 걸 보면은 최소 2배에서 최대 5배 정도 강합니다. 감염력이. 그런 반면에 이 중증이나 사망으로 가는 경우는 아주 낮아요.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근데 한 명이 사망을 했는데 이 사람은 오미크론으로다가 확진 받고 죽은 게 아니고 90이 넘은 분인데 사망을 했는데 검사를 해보니까 오미크론이 양성으로 나왔어요. 이제 그거 한 케이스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오미크론 때문에 사망했다고 볼 수가 없는 이런 적인데, 이제 아프리카나 영국에서는 중증 또 사망 이게 조금은 있어요. 근데 그것도 아마 확실한 원인은 다른 데 있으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대로 가면은 이 오미크론이 딴 데서 지금 미국도 한 2개월 정도 이게 급격히 늘어났어요. 그래서 이 피크가 한 2달 정도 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해외에서 일어난 걸로 봐서는 이제 아프리카에서도. 그래서 우리나라도 한 2개월 동안은 좀 많이 조심을 해야 될 걸로 보는데, 미국이 어제부로 그 전날보다 10만 명이 줄어들었어요. 미국은 그 전날 70만 명 이상이 나왔다가 이제 어제 60만 명으로 줄어드는 그런 추세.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아마 한 2개월은 피크로 갈 걸로 봅니다. 그래서 각자 이제 조심하시되, 그러나 우리나라에서의 현상처럼 유지가 된다 그러면은 이제 감기, 독감처럼 진행이 될 수가 있어요. 독감처럼. 그래서 괜찮아야 되는데 이제 그 돌파 감염이라고 그래서 예방접종 완료한 사람한테서 양성으로 나오는 이런 사례가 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는 이제 지금까지는 델타 감염이죠. 예방접종을 하더라도 항체 생성되는 율이 80%가 채 안 됐어요. 반대로 얘기하면 20% 이상이 항체가 안 생기는 거예요. 이 안 생기는 사람은 예방접종 안 받은 사람보다도 더 위험해요. 왜 그러냐 하면 예방접종 안 받은 사람은 내가 안 받았기 때문에 주의를 합니다. 근데 예방접종 받은 사람은 자기가 안 생긴 걸 모르니까 방심을 하다가 쉽게 걸릴 수가 있어요. 이게 지금 돌파 감염이 굉장히 높게 나오는데 이거는 제 생각입니다. 대부분이 예방접종은 받았지만은 항체가 안 생긴 사람들이 지금 돌파 감염이 되는 겁니다. 이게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지금 확진율이 안 받은 사람, 예방접종 안 받은 사람이 500만 명 되고 예방접종 받은 사람들, 2차까지 받은 사람들은 한 거의 4천여 명 돼요. 500만 명과 4천만 명 중에서 그 나오는 율이, 확진되는 율이 500만 명 접종 안 받은 500만 명에서 확진되는 율이 4천만 명 중에서 확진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지금 이제 역전이 돼가지고 훨씬 더 많이 돼요. 그래서 이제 가능하시면 예방접종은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방접종. 근데
한 가지 여쭙게요.
네.
세 번 다 맞았거든요.
네네.
근데 제 친구들이랑 저희 교회 동지들은 감기 기운 같이 좀 그래가지고 다들 약들 먹고 그랬대요.
네.
근데 저는 예방접종하고 그냥 다니면서 찬송하고 그랬는데 아무렇지도 않아요.
이제 건강하셔서 그렇고.
아니 그래도 근데 예, 그 항체가 안 생겨서 그런.
<laughs> 예. 아니, 그거 절대 아닙니다. 저도 아무 증세가 없었어요. 예, 이제 그래서 저는 제가 이제 강의를 많이 다니니까 그 전에 독감 예방 접종약이 부족해가지고 저는 양보하느라고 안 맞았더니 다른 사람들이 저보고 겁먹고 안 맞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게 아니라는 거를 이제 저기 하기 위해서 이 코로나는 제때제때 맞았어요. 그래서 3차까지 했는데 이제 저는 그 접종 후기를 좀 남겨서 그 사람들한테 알리기 위해서 촬영 준비를 전부 다 했었어요, 이렇게. 근데 아무 증세가 없었습니다. 예. 근데 이제 3차 맞았을 때는 조금 맞은 자리에 통증이 한 이틀 지나니까 약간 통증이 좀 왔고 그걸로 끝났습니다. 예, 이제 그 증세 없었다고 그래서 효과가 없는 거 절대 아니니까. 예, 예. 근데 그 앓으신 분들은 감기입니다. 감기나 독감 앓으셨을 겁니다. 근데 이제 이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마스크 쓰고 손 잘 씻고 그러기 때문에 감기 독감도 지금 거의 없어요. 우리 이제 <laughs> 정장로님은 요번에 심하게 걸리셔서 고생하셨는데 많이 줄어들어가지고 감염내과, 뭐 이비인후과 이런 데들 병원 망한 병원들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환자가 없어가지고. 예. 그래 이제 마스크 쓴 효과, 또 손 잘 닦은 효과가 있었습니다. 이제 코로나는 나중에 그 개인적으로 물어보시면은 제가 답변을 해드릴게요. 이제 우리 이장로께서 말씀하신 당뇨하고 고혈압, 이거 진짜 이제 뭐 국민병입니다, 이게. 그래서 요거 간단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제 이장로 말씀하셨듯이 저하고는 50년 지기입니다. 이제 그동안에 이런 상황 뭐 저도 잘 알고 있었는데, 또 제가 오랫동안 이제 저도 뭐 외국에 가 있던 이런 기간 동안 못 봤을 때 있었던 얘기 저도 자세히 몰랐던 거 오늘 또 알게 돼서 더 우리 이장로님 존경스럽습니다. 친구지만은. 그래서 당뇨하고 고혈압은 이건 그 걸렸다 하면은 그 부작용보다 이제 연결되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당뇨가 있는 사람은 몇 년 지나면 반드시 고혈압이 또 와요. 반대로 고혈압 있는 사람도 몇 년 지나면 당뇨가 오는데, 당뇨 있는 사람이 고혈압 오는 게 조금 더 빨라요, 이제 시기적으로는. 근데 이제 이거는 이 당뇨도 마찬가지고 고혈압도 혈관을 공격을 해요. 그래서 혈관 건강이 우리 수명을 좌우하는 것이거든요. 혈관 건강과 이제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게 라고 그러는 게 근육. 이게 이제 우리 인간의 수명을 좌우하고 또 건강 장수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고혈압도 그렇고 당뇨도 그렇고 혈관을 공격하기 때문에 혈관이 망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젊은 사람들의 혈관을 찰고무라고 그러면은 나이 먹은 사람들의 이 혈관은 삭은 고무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수명을 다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우리가 관리 잘하면은 얼마든지 찰고무로다가 오랫동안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이제 그런 거를 조금 말씀을 드리면은 제일 중요한 게 근육입니다. 인간의 수명을 우리가 여명이 얼만큼 남았느냐 하는 거를 알 수 있는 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근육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제가 지난번에 한번 잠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제가 존경하는 은사님 한 분이 권희혁 그 서울대학교 총장도 하셨고 의과대학 학장 하셨고 병원장도 하셨고 또 우리나라 3부 장관을 하셨어요. 문제 있는 데만 그 맡아가지고 그 저기의 문제를 다 해결을 하신 거예요. 의학을 한 분인데 행정을 전공한 사람들도 못 당해요. 이제 그 제가 대학원 동창회장을 하고 있어서 재작년에 스승의 날 이제 모시면서 작년이죠. 2021년이 그분이 백수 되시는 해였었어요. 저 선생님 백수 되시는 내년에는 크게 잔치를 베풀어 드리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제가 이제 동창 아직도 회장을 하고 있는데 이 양반이 저보고 그러시는 거예요. 몇 년 전부터 휠체어를 타고 다니셨어요. 그러면서 저보고 권 박사는 많이 걸어 다녀. 자기는 그 너무 차를 많이 타고 그래가지고 죄를 받아서 지금 이렇게 휠체어 타고 다닌다고. 휠체어를 타셨어도 서울대학교 각종 행사에서 축사 같은 거 하시면 쩌렁쩌렁 울려요. 이렇게. 근데 그때 봤을 때 근육이 싹 빠지셨어요. 그래서 저는 아, 오래 사시기 어렵겠구나 하는 걸 감지를 했습니다. 이제 약속하고 헤어지면서도 건강하게 저기 하시라고 내년에 큰 잔치 해드리겠다고 이제 했는데 2개월 뒤에 돌아가셨어요. 2개월. 정신은 말짱하신데 이 근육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당뇨나 고혈압을 막으려면, 예방을 하려면 허벅지 근육을 길러줘야 돼요. 허벅지. 허벅지 근육이 충분하면은 당뇨, 고혈압 있던 것도 없어져요. 있던 것도. 왜 그러냐면 그 잉여의 당을 이 허벅지가 다 소모를 해주고 저장을 해줍니다. 허벅지가. 그래서 우리 최 권사님은 제가 말씀드리는 거를 전부 실천을 하세요. 우리가 이 운동을 별도로 하기 어려우면은 생활 속에서 이 생활을 운동화하면 돼요. 여러분들 가령 집에서 설거지, 이제 사모님들 설거지 하실 때 그냥 하시지 말고 까치발로 서서 하면은 종아리 근육, 허벅지 근육이 다 좋아져요. 이 근육은요, 나이가 먹었어도 늘릴 수가 있어요. 운동하고 단백질 많이 섭취해주면은 늘어납니다. 단백질 제가 많이 강조를 하죠. 단백질 제일 좋은 식품이 뭐라고 그랬어요? 예, 달걀. 달걀하고 두부입니다. 두부. 그러니까 이거는 육식 단백과 식물성 단백이 조화를 이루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운동하시면서 단백질 충분히 섭취하시면은 근육은 유지 정도는 뭐 쉽고 나이 먹었어도 늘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 TV 같은 데 보면 70 넘은 사람들이 그 육체미대에 나온 거 보면 아주 대단한. 근데 그 사람들이 시작한 게 뭐 70에 시작한 사람도 있어요. 70 넘으면서. 그런데도 그렇게 늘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남자들이요, 근육 늘리라 그러면 전부 위에만 늘려요. 남한테 보여주기. 위에 근육은 건강을 책임지는 데는 큰 역할을 못해요. 허리 아래 근육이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허리 아래 근육이 전체 근육의 한 70%를 차지하는데 40%가 허벅지 근육이에요. 그래서 이 허벅지 근육을 튼튼하게 해놓으시면은 뭐 나이 먹어서 오는 관절염 같은 거 이런 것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 근육하고 인대가 튼튼하면요, 관절 같은 것들이 다 좋아져요, 같이. 그래서 이제 제가 시범을 좀 보여드릴 수도 있는데 오늘은 시간이 없으니까 다음 기회에 있으면은 제가 쉽게 늘릴 수 있는 이런 방법을 말씀을 드려요. 그냥 앉아서도 할 수 있고, 우리 생활에서 우리 지금 앉아서 일하는 사람들이 워낙 많은데 이런 사람들이 조금만 신경 쓰면은 근육 빠지는 걸 예방하고 늘릴 수가 있어요. 근데 젊은 사람도 한 2, 3일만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누워 있으면은 1년에 빠질 근육이 2, 3일 만에 빠져요. 우리 근육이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앉지 마시고, 이제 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앉아있기 좋아하고 눕기 좋아하는 사람은 저승길 재촉하는 거고, 이 활동 많이 하고 운동 좋아하는 사람들은 100세를 살되 청년처럼 100세를 산다고. 예. 어제 그저께인가 이렇게 모임이 있었어요. 이렇게. 근데 저를 이제 잘 모르는 사람이 박사님은 연세가 어떻게 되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옆에 저를 잘 아는 사람이 몇 살 돼 보이시냐고 그러니까 저보고 60대 초중반 돼 보인다고 그래요. 저보고. <laughs> 그래서 뭐 기분은 좋았었는데 이제 제 원 나이를 얘기를 했더니 깜짝 놀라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혈관 나이가 제 원 나이보다 44세가 젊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뇌하고 관절 나이는 거의 한 20년 가까이 젊게 나왔었어요. 이렇게. 이제 그게 여러분이 보시기엔 제가 엄청 시원찮아 보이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운동을 꾸준히 하고 또 이제 여러분한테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저도 단백질 섭취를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저는 단백질을 이제 달걀 이 두부뿐이 아니고 이 연세 중년 이상 되면은 제가 필수로 쓰시라고 그러는 거 있어요. 콜라겐. 이건 전신 건강을 좌우하는 거거든요. 콜라겐은 꼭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눈 건강을 위해서 루테인, 지아잔틴 꼭 쓰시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제 이 콜라겐 그리고 단백식품이 우리 주위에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 평소에 그런 것들을 좀 신경 써서 드시면 견과류에도 단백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견과류는 한 줌씩 꼭 드시라고 그랬죠. 이제 그런 식으로 생활을 우리가 건강하게 하시면은 일부러 돈 내고 시간 내고 이렇게 안 해도 괜찮아요. 그래서 평상시 생활을 그렇게 하시면은 되는데 오늘은 워낙 시간이 이제 없어서 줄이고 질문, 예.
저 약간 저혈압인데요.
네.
혈압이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저혈압, 그건 운동하시면 됩니다. 운동 꾸준히 해주시면은 이제 혈압은 뭐 이 저혈압이다 하는 거는 이제 원인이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는데 운동해 주시면은 그 혈압 올라가고 그 콜라겐을 안 드시죠 지금?
먹다가 지금 안 먹.
콜라겐을 드세요. 그러면 이제 혈관이 쉽게 얘기하면요, 근육은 요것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건 다 근육이 수축 이완을 하기 때문에 되는 거예요. 우리 눈 깜빡이는 거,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거, 음식 또 먹고 소화시킬 수 있는 거, 이런 거 다 근육이 하는 일이에요. 근데 우리 근육은 이 팔다리, 몸통 이런 이제 근골격계가 있고 심근, 그 다음에 이 내장근 이렇게 세 종류로 나눕니다. 이 골격근이 이제 수의근이라고 그래서 내가 내 의지로다가 움직일 수 있는 거를 골격근이라고 그러고, 우리 심장을 싸고 있는 심근이나 내장근은 내 의지로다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자율적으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그 근육들이 다 우리가 움직이고 운동하고 할 수 있는 게 근육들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근육이 약해버리면은 나중에는 걷는 것도 시원찮아지는 거예요. 이게 다 근육이 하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제가 근육에 대한 거 이런 건 별도로다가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그 콜라겐 꼭 드세요. 그건 전신 건강을 좌우하고 그다음에 혈관의 탄력, 혈관이 탄력만 있으면 좋은 거거든요. 이게 이제 그것도 이 콜라겐이 해주고, 우리가 소변, 대변 참고 또 의식적으로 누고 하는 것들도 그 괄약근이 있어요. 그 근육이 제대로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이 먹으면은 소변 지리고 뭐 대변 지리고 하는 이유들이 근육이 이제 약해져서 그렇습니다. 근육이 빠지고 약해져서. 그래서 우리가 움직이는 이 모든 거는 다 근육의 수축이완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딴 거 한번 질문 한번 있으시면 한번 하시죠.
막걸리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아, 막걸리는요, 이제 술 중에 제일 좋은 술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막걸리는 발효주예요, 발효주. 우리 소주는 희석주입니다, 희석주. 예, 그건 이제 알코올 희석한 거고, 막걸리는 아주 순수하게 발효된 거기 때문에 그 막걸리에는 이 좋은 균이 1cc당 1억 마리 이상이 들어 있습니다. 예, 좋은 유산균이. 그리고 이 거기에는 최근에 많이 밝혀지고 있는데 암을 예방하는 항암 성분들이 이 막걸리에 또 많이 들어 있어요.
제 아들이 시각장애 1급이거든요.
예. 네네.
저녁에 꼭 막걸리 2병을 먹어요. 밥을 안 먹고.
두 병은 저기 하고 한 병 정도로 줄이라고 그러세요.
그래서 제가 반 병을 뺏어 먹느라고 제가 2잔씩을 <laughs> 먹어요.
네. 예. 아, 예. 아드님 덜 드시게 하느라고 같이 드시는군요.
그냥 얘가 못 보니까 제가 살짝살짝 훔쳐 먹는 거지 말하자면.
예. 예. 이제 그렇게 드시면은 혈액 순환도 잘 되시고 건강에도 도움 되십니다. 그건 술이 아니고 약주입니다. 그건.
아니요, 아무렇지도 않아요. 막걸리 2잔씩.
예, 그러니까 그렇게 드시는 거는 진짜 약주입니다. 그거는. 네.
알코올 종류만 들어갔다면 다운이 돼버리는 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뭐 전신이 붉어지거나 그런,
아니, 붉어진 게도 난 못 견뎌.
그거는 알코올 엘러지입니다. 알코올 엘러지. 이제 술의 종류에 따라서 어떤 건 그런데 어떤 건 괜찮으면은 술의 그 원료 때문에 알러지인데 어느 술이나 드시면 그런 증세가 오면은 그거는 알코올 엘러지입니다. 이제 그런 경우에는 그런 증세가 생기지 않도록 아주 미량씩 자꾸 드시다 보면 나중에 조금 늘어납니다.
술이라고 술을 먹지를 못해요.
예, 그럼 뭐,
마시면 만들어 놨는데 쳐다도 못
예, 그건 알코올 엘러지가 거의 틀림없으실 것 같습니다.
보면 다운.
예.
단백질 섭취하는데
예?
단백질 섭취할 때요.
예.
산양유가 좋다는데 산양유가 정말 좋습니까?
사냥?
산양유.
예. 그 산양유 단백질은 우유를 먹고 소화 못 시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우유 불내증이라고 그러는데, 유당 불내증이라고 그러는데, 그런 사람도 그거는 괜찮습니다. 이제 그 우리 모유가 여러 가지 좋은 점이 많은데, 이제 우유 그 모유에서 조금 부족한 뭐 이런 것들을 채워줄 수 있고, 우유보다 산양유가 조금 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조금 낫습니다. 네. 그럼 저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냥 오늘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십시오. 할렐루야. <laughs> 예.